아, 그때 옷?
이봐 심영이, 죽어라.
야! <laughs> 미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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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내 거라네.
출발합니다.
이거 개 무서워, 이거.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도착 일 분 전.
에
도착했어요.
이게 바로 지옥 헬리콥터랍니다. Mayday, Mayday!
<laughs> 내가 말했지. 타는 거 아니라고, 그거 사람. 그거 탈 거 안 된다. 절대 바다 타면 안 돼. 절대 바다 타면 안 돼. 나 또 잠수복 타고 그거 하고 싶지 않아. 뭐야, 뭐야, 뭐야? 방금 건잠 뭐야? 우리 슈퍼의자 타고 있는 거야? 그 건잠에 나온 그?
오늘의 기내 상영작은 제길 앞부분과 골빈 그놈 주연의 유령사관학교 뮤지컬입니다. 소지하고 계신 휴대전화나 가우스 소총, 이엠피 장치, 사이오닉파 방출기, 플라스마 화염 방사기는 모두 꺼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즐거운 비행 되시기 바랍니다.
응. 아유, 당연하죠. 오! 근데 지금 스페이스바 누르면 죽을 것 같아. 오! 님 마스터예요. You win.